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이렇게 오후 예배 시간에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들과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함께 하사 전하는 자나 받는 모든 자들의 심령 위에 함께 하셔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님께서 깨달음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시종을 주님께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후 시간에는 로마서 6장 11절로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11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우리가 11절을 이렇게 보면 여길지어다 그러죠. 여길지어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지나가야 됩니다. 원어로 볼 때 여길지어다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길지어다로 번역된 헬라어 로기조마이는 단순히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개인의 생활 속에서 실제적인 것으로 믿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여길지어다 그러니까 그냥 생각하면 되는구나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믿는다는 그러한 확실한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진리는 타락한 인간의 지성과 감정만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하나님의 진리를 현실 생활 속에서 인정하고 믿으며 긍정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고 그 말씀이 자신을 온전히 주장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믿는 것을 여길지어다 할 때는 그걸 실제적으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3장 6절에 말씀하시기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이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실제적인 것으로 여길지어다라고 강력하게 권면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이것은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그들은 자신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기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이와 같이 여기라는 말을 사용할 수 있는 근거는 최소한 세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것을 우리가 알아가겠습니다. 첫째, 그것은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명령입니다. 1장 1절에 보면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을 통하여 자신의 뜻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분께서 말씀하신 바는 거짓됨이 없을 뿐 아니라 절대 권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민수기 23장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결코 하찮은 것으로 다루어지거나 무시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읽었던 내용대로 로마서 1장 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명령하는 거예요. 여길지어다 그렇게. 또 민수기 23장 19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를 받아서 우리가 실행해서 그걸 확정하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둘째는 그 명령은 심리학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건전합니다. 우리가 일단 굳게 믿는 것은 행동으로 표면화되는 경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도 야고보서 2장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그래요. 영혼이 없으면 우리가 죽으면 그렇죠. 영혼이 빠져나가서 죽었다 이러죠. 그렇게 죽은 것 같이 우리 믿는 자가 행함이 없다 그러면 그거는 죽은 믿음과 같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셋째, 진리의 말씀을 현실 생활 속에서 실제적인 것으로 여기며 인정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인간의 결단을 필요로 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살펴볼 때 우리가 말씀을 또 봐야 됩니다. 말씀 없는 말을 전하면 그게 참 이상한 일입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로 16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탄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아멘. 그래서 이제 이것을 너희가 섬기던 우상을 섬길래 하나님을 섬길래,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여호와를 버리지 않고 딴 신을 안 섬기겠다고 이야기하죠. 이상과 같은 근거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적인 것으로 여기라고 권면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권면과 같은 오늘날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 권위를 가지고 자신을 지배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먼저 자신의 전 삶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스스로의 주인이 되어서는 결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우리가 따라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우리를 다 안내해주고 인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37편 5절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는 모르는데도 하나님은 이루고 계신다는 거예요. 잠언 16장 3절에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도 오늘날의 우리 기도들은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 주시옵소서, 그냥 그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이 이루어져야 할 일들을 그냥 하나님께 사람에게 말하듯이 이거 해 주시옵소서, 저거 주시옵소서, 그거 그러지 말아야 돼요. 오죽하면 주님께서 너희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하셨겠습니까? 천부께서 너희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 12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죄는 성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은 성도들이라고 해서 완전히 죄의 영역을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즉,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죄의 유혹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절에 너희 죽을 몸이란 말은 이러한 사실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너희 죽을 몸.
죄 가운데 살기 때문에. 시편 49편 12절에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이사야서 64장 6절에는요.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아멘. 참으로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 죄악들이 우리를 몰고 간대요. 뭐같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그렇게 몰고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은 계속되는 죄의 유혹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우리가 물음표를 던져봐야 되겠습니다. 성도는 죄의 유혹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유혹에 빠지기를 거부해야 합니다. 즉 죄를 끊어야겠지요. 성도들은 시시각각으로 일어나는 육체의 정욕에 따라서 감정적으로 행동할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 자신을 하나님께 내맡기고 말씀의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야 하는데 쉽지 않지요. 요한일서 3장 7절로 9절의 말씀을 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아멘. 말씀의 씨를 말씀하고 있죠. 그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에 있으면 범죄에서 멀어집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죄의 유혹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얻기 위하여서는 필요한 것이 꼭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할 줄 아는 겸손이 됩니다. 겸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성도는 늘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함과 동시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약함을 담당해 주신다는 신앙적 자세를 가지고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12장 16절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열왕기상 3장 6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좀 긴 구절이라도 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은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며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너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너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너가 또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누가복음 18장 13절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겸손의 극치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13절을 보는데요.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신의 몸을 어떻게 사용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성도들이 자신들의 모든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 의를 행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입에서 나온 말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죠. 즉 성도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주께서는 그것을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철저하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사실은 본절에 드리라로 번역된 헬라어 파라스테사테, 드리라는 이 말로서 자기 자신을 넘겨준다는 거예요. 완전히, 또는 양도한다, 넘겨준다, 양도한다라는 의미를 지닌다는 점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성구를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사도행전 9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죠. 택한 그릇이다. 하나님께서 쓰시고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지금도 계획하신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일꾼을 부르십니다. 이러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사야서 6장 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우리 마음속에 성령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시면 마음에 많은 생각을 주시고 뜻을 주시면 아멘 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는 것과 같이. 그러면 14절을 살펴보는데요. 죄가 성도들을 주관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영접치 아니하고 자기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항상 죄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죄를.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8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벗어 던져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살기로 고백한 성도들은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놓이지 않게 됩니다. 그 이유는 성도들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성도들은 굳건한 믿음을 기초로 하여 죄를 폭로함으로써 저주와 죽음을 선포하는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덧입게 되며 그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죄악된 생활을 다스리는 권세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아멘. 한편 <clears throat> 이와 같은 은혜의 생활은 인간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을 믿음으로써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을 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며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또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성도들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각자에게 맡겨진 믿음의 분량대로 겸손히 은혜 안에 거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고 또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 구절 한 구절 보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우리가 믿음의 분량대로 살아야죠. 도가 지나치게 나가면 실수도 하게 되고 까딱하면 죄를 이기지 못하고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후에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로 그 생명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미리 다 기록하여 주셔서 우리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그 죄를 이기는 것은 오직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가 그것을 행하여 나갈 때 능히 죄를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을 오후 시간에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 이대로 우리가 간직하고 세상에 나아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의지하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러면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이 시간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